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입니다. 최근 성추문 입막은 형사재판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배심원단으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5개월밖에 남지 않은 미국 대선에 미칠 파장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와는 별개지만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주식시장의 성과에 따라 공정하든 그렇지 않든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2001년 이후 20여 년 동안 미국의 각 행정부별 S&P 500의 실적을 비교해보겠습니다. 공화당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이 취임한 2001년 1월에 닷컴 버블이 꺼지기 시작하면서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에서 약 12% 하락했습니다. 이후 금융 스캔들로 공식적인 경기 침체의 서막을 알렸으며 그해 9.11 테러 공격으로 인해 금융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결국 S&P 500 지수는 2002년 말까지 50% 가까이 하락하며 바닥을 쳤습니다. 이후 반등에 성공한 주식시장은 2007년 중반에 정점을 찍었지만 이듬해 투자은행인 베어스턴스와 리먼 브러더스가 무너지면서 다시 대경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부시 전 대통령 임기 동안 S&P 500 지수는 거의 31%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2009년 민주당 출신 버락 오바마가 44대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장기적인 약세장을 겪고 있었으며 2008년 금융위기로 인해 미국은 깊은 불황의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2007년부터 시작된 약세장은 2009년 3월에 바닥을 찍고 10년 이상 지속될 긴 강세장의 모멘텀으로 작용했습니다. 물론 그리스 채무위기, 2011년 미국 부채 한도 위기, 브렉시트 국민투표 등 수많은 사건으로 인해 주식시장이 일부 조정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7년 오바마 대통령의 임기가 끝날 때까지 S&P 500 지수는 235%의 수익률을 기록했으며 이를 연평균 수익률로 환산하면 16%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공화당 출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2017년 1월 취임한 이래 미국 주식시장은 엄청난 고점과 저점을 경험했습니다. 2017년, 2019년, 2020년엔 하락세를 보였지만 2020년에는 코로나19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상승세로 반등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4년 임기 동안 주식시장은 83.3%의 수익률을 기록했으며 이는 연평균 수익률로 따지면 16.4%에 해당됩니다. 최근 4명의 대통령 임기 중 가장 높은 연평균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조 바이든 대통령의 약 3년 반의 재임 기간 동안 S&P 500 지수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 후 다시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가장 큰 경제 이슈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이전 다른 행정부에 비해 지속적으로 높은 인플레이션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연방준비제도는 물가 안정을 위해 금리를 빠르게 인상했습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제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 이슈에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래 S&P 500 지수의 전체 수익률은 45%라는 평균 이상의 실적을 보이고 있으며 연평균 수익률 12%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대통령이 누구든 어느 당 출신이건 투자하기에 결코 나쁜 시기는 없다는 것입니다. 더욱 명백한 교훈은 주식은 오래 투자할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정성스러운 댓글, 구독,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